바쁜 일상 속 잠깐의 휴식이 필요할 때 올여름 당신의 여행을 완성해줄 단 하나의 캐리어. 지금 쿠팡에서 육십육 퍼센트 할인 중. 단 마감 임박입니다. 가볍고 튼튼한 알루미늄 프레임, 저소음 삼백육십 도 회전 브레이크 휠, USB 충전포트, 컵홀더, 핸드폰 거치대까지 이 모든 기능을 갖춘 캐리어가 정가 이십구만 구천팔백 원, 지금 단 구만 구천구백 원. 이 가격 다시 없을지도 모릅니다. 출장에도 휴가에도 REGESY는 언제나 준비 완료. 넉넉한 수납 공간과 실용적인 디테일로 여행의 모든 순간을 더 편리하게, 더 스타일리시하게. 에이비에스 피씨 소재라 충격에 강하고 스크래치도 잘 버텨줘요. 수납 공간 넉넉해서 삼 박 사 일 여행도 문제 없었어요. 바퀴가 부드럽고 손잡이 튼튼해서 공항에서도 스트레스 없었어요. 디자인은 심플하지만 실용성 최고. 가격까지 착해서 만족도 백 점. 육십육 퍼센트 할인, 로켓배송 삼 년 A S까지. 지금이 아니면 놓칠 수 있습니다. 마감 임박 서두르세요. 여름휴가 준비 끝! REGESY 캐리어와 함께라면 당신의 여행은 더 완벽해집니다. 설명란에 링크를 눌러보세요. 상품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.